요즘 자기만족. 가서 만져볼래요? 나 많이 만져봤어. 이게 내것 같아. <laughs> 맞아 맞아. <laughs> 많이 내 가슴. 괜찮아 만져주세요. 아, 만져줄 사람이 필요해요. <laughs> 만져줄 사람 필요해요. 빛나 봤는데 부담스럽더라. 너무 커서 지 마세요. 누군몇컵만났부담스러웠어그 사람이 너무 소중한 게 너무 커서 그런 거 알아? 이마 입고 해야 되고 이마 입고 해야 되고 되게 승무원 스타일 좋아 싶어요. 딱 승무원이네. 부끄 타면서 진짜 궁금해서 물어봤는데. 왔다 갔다 해서 물어보고 싶지. 돼요? 왜 말하면 웃 아니 왜 그렇다고요? 얘게좋아요 자 이제 꺼야겠다 이제 다들 열리나 세요 바이바이 <laughs> 잘가요 <laughs> 바이바이 <laughs> 우리 탈린클로젯 사장님 클링클로드 사장입니다. 저는 알바 모델. 응. <laughs> 언니를 이집트에서 만났어요. 사업에서 아, 만났죠? 이서 이집트. 근데 사실 이집트에서는 그렇게 응. 안 치는데 한국 와서 더 많이 치었어. 한국 와서 이제 머리는 무조건 미니한테 해야 된다. <laughs> <laughs> 두 시간 꾸역꾸역. <laughs> 아주 <맞아, 웃음> 울산에서 청산까지 오시는 V.I.P 고객님이십니다. 어쩌다 보니 언니와 더 가까워지게 된. 안 치는데 오늘 티셔츠를 한몇장 샀지? 거의 다샀다고 샀잖아. 그치? 근데 한5만원 정도 응. 썼나? 어떻게 보만 원도 안쓴것 같기도 티셔츠 하고. 티셔츠 한 장이 요즘 사오만 원에 파는 데가 워낙 많은데. 그니까 그러니까 단가가 너무 높아가지고 보색 가격이 너무 치솟아서. 나는 마진 많이 붙이지 않아. <laughs> 여기 탈링 클로젯 많이 찾아주세요. 어, 그, 5만원 이하인데 캐시미어 1이다 이러면은 깜뻥 아, 어, 이야 <laughs> 캐시미어가 을때쌀수 없는 이유. 아니, 이 진짜 목골 같은 데 가서 사야 돼. 어. 그래서 사실 캐시미어 스카프나 목플러 뭐 같은 건 싼데, 이제. 옷을 그 옷들어가 들어가면 버려지는 게 너무 많으니까. 이렇게 일찍 돌아다니니까 하루가 엄청 길다. 역시. 아직 12시 반밖에 안 됐어. 잘때 되게 뿌듯하다. 어. 나 오늘 되게 일찍 잘것 같은데. 2시 30분. <laughs> 하루가 진짜 <laughs> 안 돼. 이게 치열하긴 해도 약간 프리랜서의 나름 장점이야. 이 시간에 카페 와서 느긋하게 이제 먹을 수 있는. 맞아, 맞아. 대신 이제 남들 잘 때부터 치열한 거죠. 맞아. <laughs> 아감사다네 안녕하세요 아, 안 회사에서 제공해 준 거예요? 아네 일주일 동안 찍어오라 그래가지고 아우 진짜 이것 때문에 집에 누워있지도 못하고 자꾸 돌아다녀요 <laughs> 했어가지고 과장님 인사 한번 해주세요 하이 <웃음> <웃음> 안녕하세요. 아, <laughs> 영어로 <맞니>? <웃음> 부끄럽습니다. <웃음> 영어로 인터뷰 가능하신가요? <laughs> 그렇지, 내가 아주 파스브하죠잉글리시로 <laughs> I can speak English as much as I can. <웃음> <웃음> Good, cool, great. <웃음> 부끄럽다. 부끄럽다. <웃음> <웃음> 오, <웃음> 오,